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오늘 영상은 따라만 하면 되는 노아의심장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어, 먼저 저는 진행을 해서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왔고요. 먼저 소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소환하고 바로 초기화 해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여기까지 달려볼게요. 우선 먼저 가볍게 네, 무료 소환 한 번, 그리고 소환권 열 개 해서 총 십일 뽑을 할 수 있는데, 어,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십 뽑 안에 무조건 에스에스알이 하나는 나오더라고요.
내 양조장에는 세계가 담겨 있어.
네, 이렇게 뭐 희귀도 나오지만, 네, 희귀는 저희 리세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십 뽑에 무조건 하나는 나옵니다.
와서 한번 맛 좀 봐봐.
뭐 안 나올 수도 있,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두세 번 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안 나오면 다시 리세하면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음, 카미 스미스라는 네, 멋진 네, 전설 캐릭터가 나왔고요.
연구든 생활이든 최고가 아니면 의미가 없지.
하지만 저희 리세 대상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어, 초기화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어, 우리가 뽑아야 될 거는 이따 한번 다시 제대로 다루겠지만 현재까지 일 티어라고 평가받는 카게, 올리아 둘 중에 하나 들고 시작해라 라고 예, 중국 서버에서 미리 하신 분들은 그렇게 조언을 주시네요. 이 캐릭터들이 어떤 캐릭터인지는 이따 한번 다시 자세히 다뤄보고, 네, 리세 목적상 초기화부터 여기 리세 포인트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음, 먼저 리세를 실패했기 때문에 설정 가셔서 이제 계절 설정 가셔서 계정 변경 하시면 되고요.
좋은 아침이야. 오늘은 임무 있어?
어, 게스트 계정이 없어가지고, 어, 변경할 때마다 새로운 계정을 가입을 해야 되는데 계정 가입이 굉장히 쉬워요. 어, 저는 뭐 자주 쓰는 피오아이 뭐 공구구구 뭐 아무거나 넣으셔도 되고요. 예, 비밀번호는 평소에 자기가 쓰는 아무거나, 예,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만들, 만들면 되고요. 계정 만드는 게 너무 쉽기 때문에 예, 뭐 리세 부담이 전혀 없어요. 서버는 현재 노아랑 타삼, 뭐 나중에 더 늘어나겠죠. 근데 현재는 두 개 있고 노아는 지금 대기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타삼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처음 시작을 하면은 커스터마이징을 합니다. 커스터마이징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미리 하나를 세팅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인기에 들어가서, 예, 원하시는 거 하나 선정을 하시면 돼요. 저는 뭐 미리 하나 만들어 뒀기 때문에 스킵을 하고요. 무기 선택에 대해서는 뭐 많은 게 있어요. 검방, 뭐, 뭐 양손검, 네, 쌍날검, 그리고 뭐 창, 활이 있는데 아무거나 들고 시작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초반용이니까요. 뭐 옷도 뭐 예쁜 거 아무거나, 어, 가져가시면 되고요. 뭐 크게 중요하진 않고 이름은 좀 잘 선택해야 돼요. 이름을 변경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름이 중요하신 분은 리세를 포기하시면 되고, 뭐 저는 이름이 그닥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세즈테르 삼으로 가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리세마라 포인트까지는 예, 롤플레잉 버전 그리고 액션 버전 있는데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롤플레잉 버전이 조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리세마라 포인트까지는 한 삼 분? 네, 쭉쭉 스킵해서 달리면 삼 분 정도 걸리니까, 어, 멈춤 없이 그대로 쭉 달려볼게요.
와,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굉장히 부담 없는, 네, 리셋 포인트이기 때문에 쭉 달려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어떤 게임인지 소개도 좀 잠깐 드리면서 네, 쭉 진행해 볼게요.
저 커서를 보고 조작해보세요.
여기서는 무기를 얻고요. 네, 저는 활을 선택했기 때문에 활을 갑니다. 뭐 이 무기가 한도 끝도 없이 그냥 끝까지 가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는 부담 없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문이 열렸어요. 계속 이동하죠.
네, 게임은 뭐 원신이나, 예, 타워 오브 판타지 그런 유형이랑 비슷하게 엠엠오알피지, 네, 조작 게임입니다. 약간 스팀 게임 느낌이 나면서 굉장히 액션성도 좋고 괜찮은 게임이에요.
이 장치 봉인된 몬스터하고 관련 있는 것 같아요.
네, K로 공격을 하고요.
봉인을 풀 방법을 찾아봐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피하기도 하고요. J를 누르면은 뭐 스매시도 쓰는데 이런 것도 하고요. 뭐 모션은 단순하긴 한데, 어, 나름 액션성도 있고 뭐 장판 피하는 것도 있고, 네, 기본적으로 엠엠오알피지가 갖춰야 될 것들은 다 갖추고 있고 그래픽이 깔끔하고, 예, 예쁜 편이에요. 예, 쭉쭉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거의 절반 이상 왔고요. 예, 리셋 포인트까지가 너무 쉽기 때문에 쭉 그냥 달릴게요.
좋아, 좋아. 문이 열렸네요. 빨리 여기서 벗어나요.
예, 물론 스-, 스토리는 엄청 스킵을 하고 있고요. 자, 마차를 타고 갑니다. 예, 예, 나츠리를 만났고요.
어? 네, 이...
그렇구나.
역시나 네, 마차를 타고 마을에 갑니다.
얼른 마차에 타. 오늘 날씨 정말 좋다.
네, 날씨가 정말 좋아요. 요즘 날씨가 참 덥죠?
자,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비도 많이 오고. 하지만 게임 속은 언제나 화창하죠. 자, 쭉쭉 진행을 해볼게요. 네, 그래픽이 예쁩니다. 깔끔하고요. 로딩, 로딩이 뭐 그렇게 긴 편은 아니에요. 네, 예쁜, 네, 초원을 지나서, 네, 샘물도시 나치리로 갑니다.
길 잃어버릴 수 있으니 잘 따라와.
네, 나치리에게 갑니다. 아, 넘어왔네요. 여기까지. 네, 일 장 산들 바람에 압류가 흐르고 있다를 진행을 하고요. 네, 또 포인트로 이동해서 얘기를 합니다.
너무 걱 도미노는 친한 친구.
네, 스토리를 완료하고요. 역시나 스킵, 그리고 쭉쭉 진행을 할게요. 여기서 네, 도미노를 도웁니다. 네, 여기, 여기 있네요. 이 친구들을 잡으면 돼요. 숲의 정령. 네, 너무 쉽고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좀 커다란 애가 나오는데
아, 또 큰 돌이 부탁드립니다.
그냥 잡으시면 되고요.
네, 뭐 어렵지 않죠? 거의 다 왔어요. 여기까지 잡고, 네, 숲의 요정 도미노에게 이동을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받겠죠. 네, 귀엽게 생겼네요, 도미노.
안녕, 여기서 뭐.
그리고 후크를 이용해가지고, 네, 보물을 얻습니다. 나무 위에 보물상자 그래서 후크 와이어 액션을 좀 펼치고요. 똑같이 이동을 해서, 네, Q를 누르면은, 네, 와이어 액션을 펼칩니다. 그리고 보물상자를 얻고요.
도밀리, 금방 내 이.
여기서 다이아를 얻으면은, 네, 다이아가 나중에 이 게임 내 뽑기권이 되겠어요. 뭐 초반에는 많이 주진 않지만 차근차근, 네, 쌓으면은, 네, 많은 뽑기권을 획득할 수 있겠죠. 자, 쭉쭉 이동을 해가지고 요 호수에서 생명의 샘에서 행운 코인으로 기도하자 까지 하면은, 네, 리세마라 포인트입니다. 이제 여기 소환이 생겼어요. 이제 소환을 하면 되고요. 자, 초반에는 소환을 하면은 소환권도 모두 다이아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쿠폰을 이용해야 됩니다. 네, 여기 공식 카페를 통해서, 네, 이벤트 및 쿠폰 총정리, 이거는 이 영상 댓글에 제가 남겨드릴게요. 이 공식 카페 주소를. 그래서 여기서 아래 가보면은 쿠폰 번호가 쭉쭉쭉 다섯 개가 있습니다. 뭐 나중에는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가 있겠죠. 현재까지는 다섯 개고요. 어, 여기로 가셔서 설정에서 쿠폰 입력해서 다섯 개를 다 입력을 하세요.
좋은 아침이야. 오늘은 임무 있어?
네, 중요한 거는 행운 코인인데 뭐, 네, 나중에 보셔서 맨 밑에 두 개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귀찮으니까 그냥 다섯 개 다 하셔도 되고요. 음, 일단은 저는 다섯 개 다 해보겠습니다. 네, 나중에 뭐 귀찮으신 분들은 두 개씩만 하셔도 돼요. 자, 코인을 획득을 하고요. 다섯 개를 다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을 하고 이제 여기 메일에서 일괄 수령해서 받으면 돼요. 예, 노란 봉투 같은 거를 받아서 가방에서 열어가지고 봉투를 다 끄집어냅니다. 다 끄집어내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우리의 뽑기권 행운코인 열 개가 나왔습니다. 이 열 개 중에 아까 여기가 맨 처음 화면이죠. 뭐 오래 안 걸리죠? 스피릿 정보 보면은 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음, 카게 어떤 친구들인지는 이렇게 소, 소개가 나와요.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해가지고 뭐 딜러인데, 음, 어둠의 일격, 뭐 기타 등등 해서 이 친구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스턴을 쓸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딜러입니다. 예, 굉장히 평이 좋고요. 올리아, 얘는 약간 탱커 서포터예요. 예, 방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탱킹력을, 생존력을 증가시키는 이런 친구고요.
자세한 캐릭터 후기는 이것도 댓글로 남겨드릴 텐데, 게임위드라고, 어, 여기 노아의 심장 굉장히 공략을 잘해주는 일본 사이트입니다. 이것도 링크를 남겨드릴 텐데, 최강 캐릭터 랭킹 해서 올리아랑 카게 있고요. 요 밑에 S급, A급, B급, C급이 있는데, 음, 하나하나 궁금하시면 쭉 보시고요. 우리는 리세마라 목적상 올리아랑 카게만 데리고 가겠습니다. 네, 요 에스에스에 있는 친구들을 데리고 갈 거고, 이 캐릭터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궁금하시면 한번 자세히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세마라 에스에스 랭크고, 뭐 생존력 능력이 뛰어난 버퍼, 탱크, 뭐 그리고 약간의 화력 버프 이런 것들이 있고요. 뭐 속성이나 무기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아나 카게를 하나 들고 시작해라 라고 하십니다. 리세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뭐 굳이, 예, 들고 시작하지 않을 이유는 없어요. 네, 일단 무료 소환을 하나를 하고, 네, 이 친구를 제다 하네시, 헤네시를 얻었네요. 그리고 이제 십 회 달립니다. 하나는 전설 캐릭터가 나오는 것 같긴 한데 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세바스 바흐 뭐 이런 친구, 그리고 희귀도 나오고요.
세상을 떠돌며.
네, 나츠리 나왔네요. 만스 브라닝, 네, 이런 친구.
연구든 생활이든 최고가 아니면 의미가 없지.
야, 얘 또 나왔네. 카미 스미스. 생각보다, 어, 초반에 등장하는 친구들 풀이 많지 않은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예, 칠분의 이인데도 잘 안 나온 느낌이에요. 근데 뭐 리세가 쉬우니까 그냥 쭉쭉쭉 달려봅시다. 예, 이렇게 해서, 네, 안 나왔으니까 다시 리세 하시면 돼요. 뭐 리세가 쉬우니까 뭐 안 할 이유는 없죠.
좋은 아침이야. 오늘은 임무 있어?
설정에서 계정 변경 가셔가지고, 네, 다시 초기화해가지고 만들어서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구글 계정 있으신 분들, 페이스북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깡통 계정이 없다 하면은 회원가입을 해가지고, 네, 공공구구, 어, 이 기억, 이 기억을 잘 하셔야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또 똑같이, 네, 무지성 달리시면 돼요. 뭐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노아의 심장 리세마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꼭 좋은 거 잘 뽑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